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르쉐 카이엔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. 오늘 입고된 차는 직수입 차량이고요. 오늘 한글 코딩을 진행해 줄 거예요. 지금 무슨 경고가 뜨고 있는데 뭔 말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네. <laughs> 그래가지고 한글 코딩을 진행하고 뭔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, 일단은 뭐 before 메뉴를 한번 살펴볼까요? 지금 뭐 내비게이션도 없는 상태죠. 쭉쭉쭉쭉 확대를 해보면은 뭐 이렇게, 네, 뭐 도시 이렇게 이름은 뜨는데 도로가 뭐 뜬다거나 뭐 지역명이 막 뜬다거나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. 요것도 지금 뭐 추가될 예정이고, 네, 이게 어떤 나라로 돼 있냐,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뭐 외국에서 갖고 온 거니까 이것만 보고 알 수가 없네. 그리고 뭐 언어도 한번 살펴볼까요? 여긴 것 같은데 아니구나. 아이고, 여긴 것 같은데 English로 돼 있죠. 뭐 이렇게. 네, 아무튼 요거를 이제 한글이 나오게끔 바꿔줄 거예요. 지금은 뭐 before 모습을 남겨드리고 있고요. 지금 딱 봐도 옵션이 너무 많죠. 카이엔 같은 경우도 옵션이 너무 많은데 이게 뭐 어떻게 써야 될지 뭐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생활 코딩 하시면은 뭐 옵션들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는데 뭐 필요하시면은 뭐 별도로 진행도 가능하고요. 일단 before를 남겨드렸고 다 완료하고 다시 이어서 붙여드릴게요. 네, 한글 코딩이 완료됐습니다. 쭉 보여드릴게요. 일단 뭐 이런 메뉴들은 다 한글이 지원이 되죠. 뭐 이것만 지원돼도 직수입 차량도 굉장히 편리하게 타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국내 지도도 추가가 됐어요. 이런 것들은 뭐 굉장히 도로나 이런 것들이 다 추가되면은 편리하죠. 이렇게 목적지도 설정해 둘 수 있고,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따로 설정해 둔 데는 없어 가지고. 네, 그리고 밑으로 살펴보면은 보조장치, 뭐 이거 생활 코딩은 지금 진행되지 않은 거예요. 한글화 코딩만 진행해 줬고요. 메뉴들 전부 한글로 된 거 보이시죠? 이런 거 쭉쭉 다 한글로 지원이 되고, 그리고 여기 시스템 들어가면은 언어 한국어 추가된 거 보이시죠? 한국어랑 영어 이렇게 바뀌었어요. 굉장히 심플하고 좋죠. 그냥 국내에서 출고된 차랑 뭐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네, 뭐 옵션이 너무 많기 때문에 카이엔에도 이런 것들을 추가해 주면은 뭐 제대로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왕 받으시는 김에 생활 코딩도 함께 받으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, 네, 이런 것들도 네, 이게 다 영어였다면은 뭐 굉장히 머리 아프겠죠. 네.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포르쉐 카이엔 직수입 모델 한글 코딩 작업하고 국내 지도 추가해주는 작업이에요. 그러면은 여기까지 끝.